어, 저는 삼 개월 동안 총 육 점 오 킬로그램 감량했고요. 체중도 팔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어요. 출산하고 육 개월이 되었을 때 바지를 사러 갔는데 프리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바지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어, 음.
그래서 그때 일 차적으로 충격을 받았는데 이제 그 며칠 지나고 이제 가족여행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수영장에 비키니를 입었는데 등살이 다 삐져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며칠만 굶어도 살이 뚝뚝 빠지길래 그 다이어트는 굶어서 해야 된다는 것만 세상의 방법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이제 삼십 대 접어들다 보니까 제가 얼마 전 골다공증 검사를 했는데 골감소증이 나온 거예요. 그게 아무래도 이십 대 초반 때 했었던 굶어서 했었던 다이어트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티알구공은 저희가 이제 구십 일 동안 제 생활 습관과 아, 이제 건강함도 같이 찾을 수 있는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제일 고민됐었던 게 이 얼굴살이랑 제 가슴, 여자들은 가슴살, 가슴도 예민하잖아요. 예민했던 그 부분이 빠질까 싶어서 되게 걱정 많았었는데 오히려 티알구공 챌린지는 하면서 느꼈던 거는 얼굴살이 빠지지도 않고 가슴도 더 풍만해져서 신랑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밥도 목구멍이 차 오를 때까지 밥을 먹어야지 포만감을 느꼈는데 지금 그, 아, 티알 하고 나서부터는 어느 정도 배가 차면 저도 자연스럽게 숟가락을 내려놓는 거죠.
네.
그, 그런 좋은 쪽으로 몸이 변하더라고요.
음. 음, 너무 좋네요. 이- 그리고 혹시 또 있다면?
어, 그리고 티알구공 하기 전에는 제가 생리전 증후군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생리하기 이제 일주일 전부터 초예민으로 변해가지고 남편이랑 매일같이 싸웠어요.
음.
남편이 너는 생리할 때만 되면 이렇게 예민하게 변하면 난 어떻게 살, 살까? 난 어떻게 사냐? 이렇게 막 저한테 엄청 뭐라고 했었는데 티알 하고 나니까 생리전 증후군이 없어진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오히려 생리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예민한 게 그래도 많이 온순한 쪽으로 많이 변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무엇보다도 남편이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많이 착해졌다고.
<laughs> 성격까지 바뀌는 티알구공이네요.